안녕하세요. 오늘 당신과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 바로 교직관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자신의 직업, 이 가르치는 일을 어떻게 보는지 그 관점에 대한 이야기죠. 보내주신 연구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요, 이 다양한 관점들이 왜 중요하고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 핵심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교직관이라는 게요, 단순히 그냥 직업관하고는 좀 달라요. 교사의 가치관이라든지 태도, 신념 이런 것까지 다 아우르는 약간 복합적인 개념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교사가 어떤 교직관을 갖느냐에 따라서요, 학생을 대하는 방식부터 시작해서요, 수업 내용 선정이나 동료 교사와의 관계, 심지어는 뭐 본인이 느끼는 직무 만족도나 소진까지도 정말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렇군요. 그 자료를 보니까 교직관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누던데요. 성직관, 노동직관, 전문직관, 그리고 공직관. 근데 현실에서 선생님들이 정말 이렇게 딱딱 구분된 생각을 하실까요? 뭐랄까 좀 더 복잡하게 섞여 나타날 것 같기도 한데 이 유형들을 굳이 이렇게 나눠서 살펴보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 그거 아주 좋은 지적이세요. 당연히 현실에서는 여러 관점들이 막 혼재돼서 나타나죠. 그럼에도 이 유형들을 이해하는 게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각 관점이 추구하는 가치나 또 어떤 한계가 있을 수 있는지 이걸 좀 명확하게 볼 수 있거든요.
네네.
예를 들어서 그 성직관 같은 경우는 교직을 일종의 소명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헌신이나 봉사 이런 걸 아주 강조하죠. 학생의 인격 형성까지 돕는 역할, 뭐 이런 식으로요.
듣기에는 참 숭고한데요. 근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교사 개인의 희생을 너무 당연하게 여기거나 좀 강요하는 분위기로 갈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바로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죠. 반면에 노동직관은 좀 다릅니다. 교직을 정신노동으로 보고 그 대가로 보수를 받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사도 노동자로서 정당한 대우, 권리 이런 걸 보장받아야 한다고 주장하게 되고요. 근무 조건 개선이나 교원 노조 활동 같은데 좀 더 적극적일 수 있겠죠.
아, 권익보호 측면에서는 중요하겠네요. 하지만 너무 이쪽에만 치우치면 뭐랄까, 교육의 본질적인 가치보다는 근무 조건 같은 외적인 부분에만 좀 매몰될 우려도 있지 않을까요? 약간 양날의 검 같기도 하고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제 등장한 게 또 전문직관입니다. 이건 교직을 고도의 전문 지식과 기술, 그리고 자율성이 필요한 전문 분야로 보는 관점이에요. 그래서 장기간의 교육이라든지 어떤 높은 수준의 윤리강령, 자율적인 판단 이런 걸 중시하죠. 어떻게 보면 성직관의 그 헌신적인 면하고 노동직관의 권리 주장을 좀 통합하려는 시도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직관은 교사를 국가에 봉사하는 공무원으로 보는 거고요.
교육의 공공성, 법규 준수 이런 걸 강조하는 관점입니다.
그렇군요. 결국 뭐 어떤 관점 하나가 절대적으로 옳다, 그르다기보다는 각 관점의 장점을 잘 이해하고 그 균형을 잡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럼 이런 교직관은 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뭐 타고나는 건 아닐 텐데요.
네, 여러 요인이 아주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왜 교사가 되려고 했는지 그 동기부터 시작해서요. 어떤 교육을 받고 자랐는지 같은 성장 경험, 또 개인의 가치관 같은 것들이 영향을 미치고요. 요즘은 특히 그 소위 MZ세대라고 하잖아요. 워라밸 중시 경향 같은 세대적 특성도 무시할 수 없게 됐죠.
아, 세대 차이도 있군요.
네. 그리고 사회문화적으로는 뭐 교사를 존중하는 사회적 분위기라든지 아니면 미디어에서 교사를 어떻게 그리는지 이런 것들도 영향을 주고요.
제도적인 영향도 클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교사를 어떻게 뽑고 또 교육하고 평가하는지 이런 시스템적인 부분 말이죠.
그렇습니다. 특히 중요한 게 그 교원 양성 과정부터 임용, 그리고 현직 연수까지 이어지는 이 시스템의 일관성이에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일관성이요?
네. 예를 들어서 대학에서는 아주 이상적인 교육을 배웠는데 막상 학교 현장에 와보니 현실은 너무 다르다. 이러면 교사들이 혼란을 느끼거나 회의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이게 교직관 자체를 좀 흔들리게 만들 수 있어요. 생각보다 이게 큰 문제입니다.
아, 듣고 보니 그 양성 과정에서의 이상과 현장의 괴리가 교직관 형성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크겠네요. 그럼 이렇게 형성된 교직관이 구체적으로 교사의 행동이나 생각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게 되나요?
거의 모든 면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생과의 관계나 수업 방식은 물론이고요. 좀 흥미로운 지점은 교직관이 교사의 교육적 상상력에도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이걸 자극할 수도 있고 반대로 제한할 수도 있고요.
교육적 상상력이요?
네, 가령 학생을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씨앗 같은 존재로 보는 교사라면 뭔가 더 창의적이고 다양한 교육 방법을 시도해 볼 그런 상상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높겠죠.
와, 그리고 같은 상황이라도 교직관에 따라 다르게 해석하게 된다는 그 매개효과 개념도 상당히 인상 깊었어요. 똑같이 힘든 업무를 겪어도 이걸 헌신의 기회로 볼지 아니면 과도한 노동으로 볼지가 달라진다니. 이게 직무 만족도나 소진에 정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겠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네. 동일한 스트레스 요인이라고 해도 이 교직관이라는 렌즈를 통해서 한번 걸러지면서 다르게 받아들여지는 거죠. 그리고 이런 교직관은 또 고정된 게 아니라 미래 사회 변화에 따라서 계속 변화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미래 사회 변화라면 예를 들어 어떤 걸까요? AI 기술 발전이나 뭐 다문화 사회 심화 같은 그런 요인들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 AI 시대에는 교사에게 기술을 잘 활용하는 전문가로서의 역할과 동시에 AI가 절대 대체할 수 없는 인간적인 가치를 지키는 수호자로서의 역할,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요구될 거예요. 또 다문화 사회가 심화되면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고 중재하는 전문가, 또는 사회 정의를 실천하는 역할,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해지면서 교직관의 확장도 필요해지겠죠.
아, 그렇군요.
최근 많이 이야기되는 교권 침해 문제 같은 것들도 교직관 재정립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물론 제도적인 보호가 필요하지만 동시에 교사 스스로 전문성과 윤리성에 기반한 교직관을 더 단단히 세우려는 노력도 중요해지는 거죠.
네.
결국 미래 사회에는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면서 변화에 적응해 나가는 학습자로서의 교사라는 관점이 점점 더 중요해질 거라고 봅니다.
그렇군요. 학습자로서의 교사. 자, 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면 이 교직관이라는 것이 단순히 직업을 보는 관점을 넘어서서 교사의 정체성이자 교육의 방향키 역할을 하고요. 또 개인적인 요인, 사회적인 요인, 제도적인 요인이 복잡하게 얽혀서 형성되고 시대 변화에 따라 계속 진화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핵심을 잘 짚어주셨네요. 자, 그럼 이제 이 내용을 바탕으로 당신에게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10년, 이 빠르게 변화할 교육 환경 속에서 교사에게 가장 중요해질 자질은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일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어떨까요?